안녕하세요, 더예스 디자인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해 드릴 프로젝트는 용호동에 있는 59평짜리 아파트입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는 전체 올수리가 아닌 어느 정도 부분 수리를 했는데, 힘을 줄 것을 확실히 주고 뺄 것은 좀 빼서 이제 게스트 손님들이 오거나 이럴 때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퀄리티를 높였던 그런 현장입니다. 자, 이번 현장에 대한 디테일을 저와 함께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죠. Let's go. 자, 우선은 현관부터 볼게요. 자, 기존에 여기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존 굉장히 빈티지한 파벽돌 스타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 현대적인 폴리싱 타일로 공간의 입체감을 조금 높여봤습니다. 자, 이렇게 변경한 공간의 플로우와 연속성을 제가 강조하면서 유황 타일의 이 반사 효과로 제가 공간의 레이아웃을 조금 더 더욱더 이제 확장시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을 해 봤고요. 자, 이 공간에서의 컬러 선택은 또 다른 핵심 포인트였는데요. 호텔 스위트룸이 연상되는 톤으로 제가 공간의 프리미엄을 조금 더 극대화시켜 봤죠, 이 느낌을. 자, 그리고 주백색의 조명은 이 시너지 효과를 더욱더 돋보이게 이렇게 연출을 하게 되었고요. 신발장의 디자인 변경은 눈여겨볼 부분인데, 예전 사진을 보시면 중앙에 이제 거울 섹션을 저희가 제거하면서 공간의 깊이와 레이어의 확장, 그리고 깊이감까지 강조한 부분이고요. 천장의 등박스는 스프링클러 높이의 이 제약 때문에 기존 디자인을 재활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스프링클러가 이제 몇 센치 정도는 이게 조절이 가능한데, 이렇게 10cm, 20cm 이렇게까지는 조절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재활용해서 이 디자인을 잡아 드렸고요. 그리고 내부의 간접 조명을 저희가 이렇게 추가해서 럭셔리한 부분을 조금 더 느낌적으로 강조를 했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 유황 타일과의 조합으로 그 아우라가 조금 더 강해진 모습이에요. 자, 다음은 이 신발장에 있어서 조금 디테일한 미묘한 트릭이 하나 있는데, 자, 기존 통신함 커버 사이즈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높이하고 크기가 매우 큽니다. 저는 그래서 이 내부 신발장은 통신함 커버 라인에 딱 맞춰서 제작을 했고요. 문짝을 아래로 더 연장을 해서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하부통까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 통신함 커버를 조작함에 있어서 간섭이 생기는데, 그렇지 않게 보이기 위해서 하부장을 위로 조금 더 올려서 저희가 시공을 했고요. 문짝을 조금 더 내려 가지고 그 부분을 가릴 수 있게, 이렇게 센스 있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통신함 조작도 문제없이 가능하고요. 디자인 역시 이렇게 간결한 디자인을 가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좋은 결과물은 많은 생각과 설계가 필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중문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사용되었던 이 비대칭 도어는 실용성이 이제 매우 크게 떨어지는 디자인이었어요. 자, 단순히 비주얼에서만이 아니고 함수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불편함이 있었는데, 자, 양방향 구조가 아니라 개구부의 효율적인 활용이 매우 어려웠어요. 여기에서 이제 많이들 하시는 그 삼연동 중문 있죠. 개구부가 이제 실사용 넓이가 더 좁아져서 이건 사실 실제로 접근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저는 예림 브랜드에서 나오는 리안 양방향 도어를 제가 추천을 해서 이렇게 사용성과 접근성 그리고 편의성을 최대한 높여드리는 이런 중문으로 제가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공간의 활용과 그리고 동시적으로 시각적인 효과도 매우 넓은 개방감을 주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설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중문의 유리는 제가 투명 유리로 이 공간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미니멀한 그런 디자인을 감각을 살리는 포인트로 제가 이렇게 투명 유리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중문을 넘어서 복도 공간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이 영상에 나오는 거 보시면, 자, 이 복도 부분은 기존에 이런 디자인이었어요. 저는 이 복도 부분에 이 공간의 중심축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라인을 제가 이렇게 사진을 보시듯이 광폭 디자인 월로 제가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어요. 제가 이 자재를 이제 세로 방향으로 시공하여 공간의 높이감을 강조를 조금 더 해드렸는데요. 자, 세로로 시공한 이유는, 자, 이미 복도는 와일드한 구조라서 굳이 이 공간을 가로로 시공해서 와일드함을 조금 더 표현하기보다는 세로로 시공을 해서 이 공간의 높이를 조금 더 높아 보이게끔 이렇게 표현을 해드렸고요. 자, 시공의 방향 그리고 배치, 가로와 세로의 배치는 공간의 깊이와 넓이를 다 다르게 표현하기 때문에 공간의 구조에 따라서 가로, 세로 이게 매우 중요한 디자인 요소입니다. 저는 이 공간에서는 세로 방향을 통해서 높고 웅장한 공간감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구조에서의 방향 고민이시라면 그 공간이 와일드한지 또 높이가 더 중요한 건지 이런 부분적인 환경 요소를 생각해서 참고하시면 좋은 팁이 될 겁니다. 자, 다음은 거실로 가볼게요. 자, 와, 이거 보시면
Oh no!
진짜 올드한 모습이에요. 자, 저희 고객님도 뭐 저랑 보는 게 비슷하셨어요. 예. 이거는 당연히 철거입니다. 그냥 싹 아무것도 없이 요렇게 깔끔하게 모든 걸 철거를 해버렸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철거해 가지고 요렇게 완전 탈바꿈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TV 자리에는 저희가 가벽을 들이대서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여기에는 디자인 월과 어우러지는 톤의 템바보드와 선반으로 이렇게 조합해서 디자인을 연출시켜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디자인은 유행이 타지 않아요. 그리고 간결하기 때문에 질리지도 않죠. 화이트 톤의 컨셉에 어울리게끔 제가 이렇게 맞춰서 white and wood 표현을 해드렸는데 고객님도 매우 만족해 하셨어요. 자, 처음엔 제가 이렇게 3D 시안으로 고객님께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아주 만족해 하셨고요. 실제 결과물은 지금 보시는 3D 디자인보다는 실물 훨씬 더 예뻐요. 진짜 사진보다도 실물 더 예뻐요, 사실. 자, 그리고 천장의 등박스는 저희가 이제 그대로 살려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천장 가운데는 실링 팬을 저희가 설치해 드렸고요. 3인치 매입등을 포인트로 이렇게 넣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런 구조면 세 발로 이제 모서리에 흔하게 뭐 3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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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각형에 돌리잖아요. 이렇게 흔하게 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또 남들하고 똑같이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사이드에 기역자로 이렇게 라인 레일 조명으로 볼륨감을 조금 더한 이런 표현으로 제가 이렇게 레이아웃을 새롭게 짜드렸어요. 등박스의 깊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륨감을 더 올려서 노출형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기역자로만 시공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포인트에 엣지 있게 이게 3인치로 두 발 이렇게 엣지 있게 넣어드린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조명을 하나를 달아도 이제 좀 더 위치와 배열 이런 걸 최대한 디자인스럽고 색다르게 연출하려고 매우 노력을 한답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은 제가 기존에 있는 것을 그대로 살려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참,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살리는 부분은 어떻게 하는지 앞전 영상에서 제가 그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보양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사진도 보시듯이 이렇게 에어컨도 비닐 커버로 이렇게 깔끔하게 보양을 해서 공사를 하면서 먼지나 분진이 들어가지 않게끔 이렇게 보양 작업을 항상 꼭 해야 된다는 거. 특히 전자기기류는 무조건 꼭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고장도 안 나고 나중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인테리어의 꽃이라고 불리는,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평수대가 이제 아파트가 59평인데 조리 공간 보이시나요? 너무 작지 않나요? 자, 59평의 이 조리대 공간, 이거 뭘 하겠습니까?
사실 이 아일랜드가 있긴 한데 이 동선이 잘못됐죠. 굉장히 불편한 동선이에요. 기존의 레이아웃이라면 세 번을 옮겨야 합니다, 동선을. 자, 두 번만 옮겨도 되는 동선으로 제가 이렇게 조리 공간을 최대한 확보시켜 드렸어요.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넓어 보이고 깔끔합니까? 자, 주방 동선 이거 진짜 무시 못 하는데요. 자, 잘못된 레이아웃으로 한번 이게 잡히게 되면 설계가 이사 나가기 그 순간까지도 굉장히 불편한 동선으로 주방 요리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점을 꼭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고요. 요것도 제가 요 위에 링크 있으니까 요 보시면 주방의 동선, 3대 동선, 3대 포인트, 왜 이런 레이아웃이 나와야 하는지 이런 설명들이 있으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레이아웃을 하면서 조금 포기해야 하는 게 있다면 바로 아일랜드 공간에 이렇게 아일랜드 후드가 설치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물론 이 후드가 나오는 것 때문에 시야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downdraft 후드를 한다면 굉장히 좋지만, 얘가 싼 거부터 해서 한 300만 원에서 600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 금액이 후드 한 개에 300에서 600만 원, 엄청난 금액이죠. 야, 현실적으로 돈이 자기가 엄청 많아서 그런 거 다 후드 한 개에 300, 600 쓸 수 있다 그러면 아무 상관없지만요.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이 후드 하나에 300에서 600만 원 쓰는 건 어려운 일인 게 사실이니까요. 자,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게 이렇게 아일랜드 후드를 이렇게 시공을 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대의 상판과 싱크대 벽체는 여기 보시듯이 이제 똑같은 상판의 인조 대리석, 그리고 미드웨이도 인조 대리석으로 저희가 가득 채워 드렸어요. 사실 이 미드웨이에 인조 대리석 하는 거 그렇게 못 비빌 만큼 금액이 굉장히 비싸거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생각보다 금액이 저렴합니다. 이 싱크대 벽체 타일하는 거 어차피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거 빠지고 조금만 더 얹으면 상판하고 똑같이 이렇게 위아래로 같은 마감재로 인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미드웨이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꼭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실 공사하는데 몇 천만 원씩 쓰는데 그 몇십만 원 조금 추가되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그 몇십도 예민하게 받아들이신 분도 있지만 이거 몇십만 원 조금 투자해서 이 정도 퀄리티가 간다라는 거는 솔직히 다른 걸 조금 낮추더라도 이런 거에 투자하면 이게 또 이사 나갈 때까지 계속 쓰셔야 되는 거잖아요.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 자, 이 말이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명은 거실 대비 이제 거실의 공간 대비 조금 협소한 레이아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 공간의 깊이와 이 개방감을 조금 더 길쭉하게 연출하기 위해서 위에 보듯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공간의 깊이와 넓이감을 조금 더 연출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던 거고요. 자, 자, 그리고 이 싱크대 맞은편에는 저희가 키친핏 냉장고와 수납이 이렇게 되게끔 설치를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냉장고 라인하고 여기 있죠, 검은 부분 손잡이 라인하고 저희가 수납장 이 라인하고 일체감 있게 이렇게 라인을 딱 맞춰서 라인이 조금 더 일체감이 돋보이게 이렇게 신경을 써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고요. 뭐 사실 고객님들은 잘 알지 못해요. 이런 라인들 하나하나 이 사소한 것들이 들어갔는지 이런 걸 신경을 썼는지. 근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결과물이 좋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다음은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자, 일단 여기 공용 욕실 사진인데요. 자, 일단은 기존에 이 욕실이 어땠는지 이것부터 봐야 돼요. 자, 문 열죠. 최초에 제가 미팅 갔을 때 찍어놨던 요 영상입니다. 자, 우선 한번 볼게요. 먼저 보셨죠? 자, 기존 욕실 상태가 이랬어요. 저희 고객님의 요청사항이 첫 번째가 이 공용 욕실을 호텔 같은 이런 고급스럽고 이렇게 연출을 해달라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한 고객님의 니즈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욕실을 어떻게 설계했냐. 자, 이렇게 짜잔, 이렇게 욕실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특이한 게 하나 있죠. 뭘까요? 이 눈썰미가 있으신 분은 바로 캐치를 했을 거예요. 정답은 바로 샤워기가 없습니다. 그쵸? 자, 샤워기가 없는 공용 욕실입니다. 이 집은 게스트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샤워는 지금 뭐 공용 욕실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이 안방 욕실에서 하시면 된다고 고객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런 레이아웃에서의 있는 이 위치 있죠. 공용 욕실 위치는 사실 이 살고 계신 분이 공용 욕실을 샤워하고 안방 갔다가 드레스룸 갔다가 이런 동선이 공용 욕실 샤워하시는 게 훨씬 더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방 욕실에만 샤워를 가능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그래서 공용 욕실에는 이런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샤워기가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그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어떻게 했냐, 이 세면대를 샤워기까지 굉장히 와일드하게 이렇게 사진에 보시듯이 이렇게 와일드한 타일 세면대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자, 만약에 이 타일 세면대가 길이가 짧았다면요, 이런 식으로 이런 비주얼로 이렇게 표현이 되지 않아요. 진짜 군더더기 없고 와일드하고 진짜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이 타일 세면대 굉장히 와일드해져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와일드함을 조금 더 강조하고 이제 고급스럽게 연출하기 위해서 제가 이 거울 있죠. 거울 좌측과 우측에 코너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굉장히 강렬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응가 싸는 공간은 별도로 구분하기 위해서 제가 조적 파티션으로 이렇게 허리까지 시공해서 만들어 드렸고요. 이게 만약 층고까지 올라가는 파티션이었으면 문 열고 들어왔을 때 이런 개방감은 가지지 못했을 거예요. 굳이 샤워를 하지 않으니까 물이 튈 필요 없고, 굳이 개방감을 해쳐가면서 층고까지 가는 조적 파티션 굳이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 젠다이가 있는 이 부분은 저희가 졸리 거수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또 위 공간이 또 허전하거든요. 면적이 굉장히 넓게 남았어요. 그래서 이런데 저희가 포인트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묻어 나올 수 있도록 제가 같은 소재로 타일 선반으로 이렇게 일체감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어요. 아마 지금 고객님 집에 방문하시면 저기 디퓨저나 이런 갖가지 홈데코 요소들이 저렇게 한 공간의 디자인으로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가 타일 세면대를 만들었잖아요. 그 하부에도 상부 띄움 굉장히 와일드한 선반이 제작을 해드렸어요. 이 부분에는 이제 지금 이 레이아웃을 보면 수건 외에 다양한 욕실 용품을 수납하는 공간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하부 쪽에 이렇게 타일 선반으로 해서 이제 샤워 안 하니까 물이 튈 일도 없거든요. 그리고 물 청소할 때 밑에 하니까 하부 띄움이 돼 있으니까 물 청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위쪽에는 그런 거를 구비용품이나 그런 것들을 적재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단 띄움으로 타일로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 안방 욕실은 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공이 되었어요. 안방 욕실은 고객님 요청으로 포세린 말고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조금 어둡고 무드 있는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고요. 기존의 욕실 앞에 있는 이 단올림은 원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원래는 저렇게 뭐 조명이 들어가나 그러지 않은데 제가 조금 더 높게 이렇게 디귿자로 만들어 가지고 간접 조명까지 이렇게 넣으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뭐 전체 올 수리가 아니더라도 레이아웃과 설계 뭐 이런 것들만 잘하면 가성비 있게 굉장한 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이런 설계나 이런 거에 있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예스 디자인이었습니다.